사무실을 나와 쓸쓸히 복도를 걷는 민경채의 발걸음은 무거웠다. 온몸이 차갑게 식어 있었고 머릿속은 해고라는 단어로 가득 차 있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 회사를 좌지우지하며 모두가 두려워하던 사장이었는데 이제는 사원증마저 반납해야 할 처지라니 믿을 수 없었다. 밖으로 나오자 대기하고 있던 김선재가 그녀를 붙잡았다. 경채 씨, 지금은 진정하세요. 이대로 회사를 들이쳐봤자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경채는 그의 손을 거칠게 뿌리쳤다. 선재 씨, 당신까지 그렇게 말할 거야? 내가 누군데? 내가 이 회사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알아요. 하지만 지금은 버텨야 합니다. 경채 씨가 무너지는 순간 정말 모든 게 끝나요. 그러나 경채의 귀에는 그의 충고가 들리지 않았다. 버틴다는 말이 오히려 자신을 더 비참하게 만들었다. 사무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직원들의 시선이 여전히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다들 날 비웃고 있어. 내가 무너지는 걸 즐기고 있겠지. 한편 설희는 사장실로 돌아와 긴장된 공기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녀의 표정에는 단호함이 묻어났지만 내면 깊은 곳에는 흔들림이 있었다. 막내까지 지켜보는 자리에서 해고라는 단어를 입 밖에 꺼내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설희는 선택해야 했다. 민강유통의 미래와 세리를 지키기 위해서. 문태경이 다가와 조용히 물었다. 괜찮으세요? 조금 무리하신 것 같습니다. 설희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지금 무너지면 경채 씨가 다시 일어설 빌미를 줄 거예요. 직원들 앞에서는 단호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마음은 힘드시겠죠. 그렇죠. 하지만 이젠 단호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니까. 설희의 목소리에는 슬픔과 결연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태경은 그런 그녀를 바라보며 다시금 다짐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사람을 지켜야 해. 집으로 돌아온 경채는 깊은 적막 속에 홀로 앉아 있었다. 술잔을 비워내며 부서진 명패를 손끝으로 쓰다듬었다. 그 명패에는 여전히 민강유통 대표이사 사장 민경채라고 새겨져 있었지만 지금의 그녀에겐 허상일 뿐이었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민수정이 들어왔다. 언니, 이제 좀 정신 차려. 사장 자리 뺏겼으면 다시 올라갈 생각을 해야지. 울고불고 한다고 돌아오는 자리 아니잖아. 경채는 매섭게 동생을 노려봤다. 네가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왜? 틀린 말이라도 했어? 나는 힘 있는 사람 편에 붙는다고 했잖아. 지금은 언니가 힘을 잃었으니까 난 설희 쪽에 붙을 수도 있어. 경채의 손이 덜덜 떨리며 술잔을 집어 던졌다. 유리 파편이 바닥에 흩어졌다. 수정아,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난 네 언니야. 언니라서 봐줬던 것도 이제 끝이야. 더 이상 내 발목 잡지 마.
수정은 차갑게 말한 뒤 방을 나가버렸다. 경채는 무너져 내리듯 소파에 쓰러졌다. 온몸이 떨렸고 가슴속에서 억울함과 분노가 폭발할 듯 차올랐다. 그 시각 장현숙은 집 안 거실에서 서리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세리에 대한 마음이 저렇게 깊으니 불안하다. 저 집착이 언젠가는 약점이 될 거야. 연숙은 은근슬쩍 서리에게 말을 건넸다. 서리씨, 세리한테 너무 매달리지 말아요. 아이한테 집착하면 결국 그 아이만 힘들어집니다. 서리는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다. 저는 집착이 아니라 아이를 지키려는 겁니다. 글쎄요. 본인은 그렇다지만 밖에서 보기엔 달라 보일 수도 있죠. 그 말은 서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다. 세리를 안고 눈을 감을 때마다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내가 정말 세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걸까? 하지만 곧 스스로 다잡았다. 아니야. 난 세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거야. 깊은 새벽, 민경채는 어두운 거실에서 홀로 앉아 있었다. 아무도 없는 공간에 울리는 시계 초침 소리가 괜히 그녀의 심장을 더 세차게 때렸다. 손에 쥔 술잔은 이미 몇 번을 채우고 비웠는지 알 수 없었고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하지만 정신만큼은 점점 차갑게 가라앉아 가고 있었다. 그 순간 김선재가 들어왔다. 그는 경채의 모습을 보고 잠시 멈칫하더니 낮게 말했다. 이대로 주저앉으실 겁니까? 경채 씨답지 않게. 경채는 눈가에 눈물을 글썽이며 쏘아 붙였다. 나한테 남은 게 뭐가 있어? 다들 날 배신했어. 아버지까지도. 아직 남은 게 있습니다. 선재의 눈빛이 매섭게 빛났다. 회장님의 유언장. 그게 남아있어요. 경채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유언장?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무슨 유언장 타령이야. 살아있든 아니든 이미 작성해둔 문서가 있다는 건 아시잖아요. 그 유언장 안에는 민강유통의 향후 후계 구도가 담겨 있습니다. 만약 그 안에 경채 씨의 이름이 있다면 서리 씨가 지금 아무리 사장이 됐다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경채는 술잔을 내던지고 벌떡 일어섰다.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네. 날 완전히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거지. 선재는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였다. 확실히 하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승산은 있습니다. 저는 경채 씨가 무너지는 걸 원하지 않아요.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경채의 입술이 비틀리며 다시 잔혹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래. 내가 누구인데 서리 따위한테 이렇게 당하고 끝낼 순 없지. 그 여자의 숨통을 끊을 마지막 카드, 내가 직접 찾아내겠어. 다음날 서리는 이사들과의 인사를 마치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다. 사장실로 들어온 문태경은 서리에게 미소를 건네며 꽃다발을 책상 위에 놓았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입니다. 서리는 잠시 꽃을 바라보다가 태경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요. 하지만 이제 시작이라는 말이 더 무겁게 들리네요. 경채 씨가 이대로 물러설 사람이 아니라는 걸 잘 알잖아요. 태경의 눈빛이 진지하게 변했다. 맞습니다.
저 여자는 분명 뭔가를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우리도 지지 않겠습니다. 그 순간 사무실 문이 벌컥 열리며 공 실장이 들어섰다. 사장님, 큰일입니다. 민경채 씨가 회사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설희와 태경의 표정이 굳어졌다. 한편 경채는 비밀리에 선재와 함께 변호사를 만나고 있었다. 책상 위에 올려진 두꺼운 서류철 속에서 유언장 사본이라는 글자가 번쩍 눈에 들어왔다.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 문서가 실제로 법적 효력을 가질 수 있을지는 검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진짜라면 회사 경영권 승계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겁니다. 경채는 눈을 빛내며 속삭였다. 봐, 내가 틀리지 않았잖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설희, 내가 아무리 날 밀어내도 결국 이 회사는 내 거야. 아버지가 날 위해 남겨둔 거니까. 선재가 곁에서 덧붙였다. 문제는 설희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녀는 반드시 먼저 움직일 겁니다. 경채는 차갑게 웃었다. 좋아. 그럼 이번엔 내가 먼저 칼을 빼들지. 설희가 사장 자리에 앉자마자 무너지는 꼴을 보여주겠어. 같은 시간 장현숙은 설희와 세리를 바라보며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설희 씨, 세리에 대한 마음이 지나쳐 보여요. 혹시라도 경채 씨가 그걸 약점으로 잡으면 어쩌려고요? 설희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눈빛은 무겁게 가라앉았다. 알아요. 세리만큼은 어떤 일이 있어도 지켜야 합니다. 그게 제 운명이니까요. 하지만 그 말과 동시에 설희는 이미 감지하고 있었다. 경채가 곧 다시 움직일 거라는 걸. 그리고 이번엔 단순한 자리 다툼이 아니라 민강유통의 뿌리를 흔들 만한 치명적인 무기를 손에 쥐었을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예감이 가슴을 짓눌렀다. 며칠 뒤 민강유통 이사회가 끝나고 사무실 복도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신임 사장으로 취임한 백설희는 차분히 결재 서류를 확인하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었다. 문태경이 들어와 커피를 내려주며 말했다. 오늘도 이사회 분위기가 묘했습니다. 다들 겉으로는 충성을 맹세했지만 속은 알 수 없어요. 설희는 서류를 덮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특히 오 이사, 어제까지 경채 씨 편을 들던 사람이 갑자기 태도를 바꾸는 게 심상치 않았어요. 분명 뭔가 있어요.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며 공 실장이 들어왔다. 사장님, 민경채 씨가 변호사 사무실을 드나드는 걸 확인했습니다. 설희의 눈빛이 단단해졌다. 역시 그냥 물러설 리 없었죠. 이번엔 어떤 수를 쓰려는 걸까?
반면 민경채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김선재와 함께 유언장 원본 사본을 놓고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변호사는 문서를 손가락으로 짚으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여기에 보면 민강유통의 향후 경영권은 장남 또는 장녀에게 승계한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백설희 씨는 법적으로 입양조차 되지 않은 인물이라 이 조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경채의 눈이 번뜩였다. 그렇다면 설희는 자격조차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만약 이 문서가 효력을 가진다면 법적으로 경채 씨가 정당한 후계자가 됩니다. 경채는 비로소 미소를 지었다. 이거야말로 회장님이 날 위해 남겨둔 마지막 선물이네. 내가 사장 자리를 되찾을 무기는 바로 이거야. 선재가 옆에서 덧붙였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너무 서두르다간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 있어요. 이걸 공개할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경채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만큼은 이미 설희를 향한 복수심으로 이글거리고 있었다. 다음날 아침 회사 로비에서는 작은 소동이 벌어졌다. 직원들이 모여 웅성거리며 휴대폰으로 뉴스를 확인하고 있었다. 민강유통 유언장 존재 의혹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떠 있었기 때문이다. 백설희는 기사를 보고 얼굴이 굳었다. 문태경이 곧장 달려와 말했다. 역시 경채 씨군요. 언론까지 이용해서 압박하는 겁니다. 설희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며 단호히 대답했다. 흔들리면 안 돼요. 이건 단순히 자리 싸움이 아니라 회사 전체의 신뢰가 걸린 문제예요. 우리가 먼저 진실을 확인해야 해요. 설희는 그 길로 민두식을 찾아갔다. 병원에 입원해 있던 민두식은 여전히 건강이 좋지 않아 보였지만 정신은 또렷했다. 설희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회장님, 혹시 유언장을 작성해 두신 적 있으십니까? 민두식은 한동안 대답하지 않았다. 깊은 한숨만 내쉬더니 낮게 말했다. 그런 게 있다고 해도 지금 들춰낼 때는 아니지. 유언장은 말 그대로 내가 이 세상 떠난 후를 위해 준비한 거다. 살아있는 내가 있는데 그걸 빌미로 싸우는 건 자식 노릇 못하는 짓이야. 설희는 단호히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회장님의 뜻을 존중하겠습니다. 하지만 경채 씨는 그걸 무기 삼아 회장님까지 끌어내리려 할 겁니다. 그땐 제가 막겠습니다. 한편 장현숙은 세리를 안고 거실에 앉아 있었다. 세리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설희를 바라보며 물었다. 엄마, 왜 언니 경채 이모가 자꾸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설희는 애써 웃으며 세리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세리야, 어떤 일이 있어도 엄마는 널 지킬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하지만 연숙은 설희를 바라보며 차갑게 말했다. 설희 씨, 경채 씨가 지금 어떤 마음일지 짐작이나 해요. 유언장이라는 게 진짜라면 그 애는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들 겁니다. 세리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요. 설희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녀는 연숙의 경고가 단순한 과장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같은 시각 경채는 사무실 책상에 앉아 스스로에게 중얼거렸다. 백설희, 내가 아무리 사장이랍시고 으스대도 결국 이 회사는 내 거야. 아버지가 남긴 피와 이름은 내 것이니까. 이번엔 내가 웃을 차례야. 그녀의 손에는 민강유통 유언장 사본이 단단히 쥐어져 있었다. 다음날 민강유통 본사 이사회실 앞은 아침부터 술렁였다. 기자들이 몰려들어 카메라 셔터를 연신 눌렀다. 민강유통 유언장 발견. 경영권 정통성 논란이라는 기사 제목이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점령했다. 이사회실 문을 열고 들어선 백설희는 순간적으로 수많은 시선이 자신에게 쏠리는 걸 느꼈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으려 애쓰며 의자에 앉았다. 이사회 의장이 회의를 시작하려는 찰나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며 민경채가 당당히 들어섰다. 그녀의 손에는 두툼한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다. 이사회 여러분, 회장님의 유언장을 보셨습니까? 그 한마디에 회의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이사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웅성거렸고 카메라 기자들까지 일제히 플래시를 터뜨렸다. 백설희는 자리에서 일어나 단호히 말했다. 경채씨, 이 자리는 이사회의 결정과 회사의 안정을 논하는 자리입니다. 사적인 감정이나 확인되지 않은 문서를 들이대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경채는 봉투를 높이 들어 올리며 날카롭게 받아쳤다. 사적인 감정이라고요? 이건 회장님의 마지막 뜻입니다. 설희 씨야말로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어요. 김선재가 곧장 앞으로 나서며 덧붙였다. 여러분, 유언장에는 분명히 장남 또는 장녀에게 경영권을 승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백설희 씨는 어디까지나 법적으로 민씨 일가가 아닙니다. 명백히 자격이 없습니다. 순간 회의장은 술렁임이 커졌다. 몇몇 이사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서로 귓속말을 나누었다. 백설희는 이를 악물었지만 당장 이 자리에서 유언장의 진위를 따질 수는 없다는 걸 알았다. 그 시각 복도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문태경은 깊은 불신을 느꼈다. 그는 곧장 법무팀장을 불러 서류 검증을 요청했다. 저 문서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원본이 아니라 사본이라면 위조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장 진위부터 확인해 주세요. 법무팀장은 난색을 표하며 말했다. 이런 민감한 사안을 공개적으로 조사하려면 시간과 절차가 필요합니다. 괜히 서두르면 역풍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자 태경은 단호히 잘라 말했다. 시간이 없어요. 지금 확인하지 않으면 회사가 무너집니다. 이사회의 분위기는 갈수록 경채에게 기울었다. 한 이사가 입을 열었다. 사장님, 아무리 새로 선임됐다 하더라도 유언장이 사실이라면 문제가 됩니다. 이사회 차원에서도 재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백설희는 차분히 대답했다. 맞습니다. 사실이라면 저도 받아들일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확실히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저 문서가 진짜인지 혹은 누군가의 야심을 위해 조작된 것인지 말입니다. 경채는 비웃듯 웃으며 말했다. 조작이라뇨? 회장님이 직접 남기신 건데. 사장님, 이제 내려올 준비나 하세요. 그날 저녁 가족들이 모인 거실에서도 폭풍 전야의 분위기가 감돌았다. 연숙은 세리를 품에 안고 깊은 걱정에 잠겨 있었다. 서리씨, 아무래도 경채가 이번엔 진짜 무기를 손에 넣은 것 같아요. 유언장이 사실이라면 당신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요. 세리는 울먹이며 서리의 손을 꼭 잡았다. 엄마, 우리 집도 무너지는 거야? 난 엄마가 사장이었으면 좋겠어. 서리는 세리를 안아주며 굳은 결심을 다졌다. 세리야, 엄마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 내가 지켜야 할 이유니까. 하지만 연숙은 고개를 저었다. 정말 끝까지 버티려는 거예요? 전 회장님이 살아계시다 한들 그 유언장은 이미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어요. 이번엔 경채가 이길지도 몰라요. 그 무렵 민경채는 김선재와 술잔을 기울이며 불길한 웃음을 흘리고 있었다. 봐, 다 내 손 안에 있잖아. 아버지도 이사회도 세리까지도 결국 날 거부 못할 거야. 그 여자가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유언장 앞에선 무너질 수밖에 없어. 선재는 잔을 부딪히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자리 잡았다. 그는 태경의 집요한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늦은 밤 문태경은 백설희를 찾아와 조용히 속삭였다. 사장님, 저 문서 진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원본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본만으로는 증명할 수 없어요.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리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며 고개를 끄덕였다. 태경씨, 이번엔 당신 손에 모든 게 달렸어요. 우리 모두의 미래가요. 다음날 아침 민강유통 로비는 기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다. 민강유통 유언장 진위 공방 이라는 현수막 같은 기사 제목이 대형 스크린에 번쩍거리고 있었다. 직원들까지도 수군거리며 서로 불안을 감추지 못했다. 혹시 진짜면 사장이 또 바뀌는 거 아냐? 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흘러나왔다. 사장실로 들어온 서리는 잠시 창가에 서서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흔들리는 직원들의 시선을 떠올리며 이 싸움이 단순히 자신과 경채만의 대결이 아니라는 걸 절감했다. 이젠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야. 모두가 지켜보고 있어. 그렇게 다짐하자 굳었던 얼굴이 서서히 결연하게 바뀌었다. 그 시각 민경채는 김선재와 함께 이사회 비상간담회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전날 보여주었던 유언장이 단단히 쥐어져 있었다. 선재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경채씨, 혹시라도 이게 위조라고 밝혀지면 그땐 우리 둘 다 끝장입니다.
그러자 경채는 자신만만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걱정 마. 아버지가 직접 남긴 원본을 찾은 거니까. 이걸로 밀어붙이면 설희는 더 이상 발붙이지 못해. 하지만 그 웃음 속엔 떨림이 섞여 있었다. 사실 경채가 손에 쥔 건 원본이 아니라 사본이었고 원본의 행방은 알 수 없었다. 혹시라도 태경이 그걸 파고들면 그녀는 불안한 마음을 애써 무시하며 술잔을 비웠다. 한편 문태경은 몰래 법무팀 직원과 만나 서류 검증을 의뢰했다. 법무팀 직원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부장님, 이 사본 이상합니다. 필체는 비슷하지만 잉크와 종이가 작성된 연도가 맞지 않습니다. 10년 전 문서라면 이렇게 보존 상태가 좋을 수가 없어요. 태경은 예상대로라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역시 그랬군. 원본을 찾아야 확실히 입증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원본은 가족 외엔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경채 씨가 숨겨놨을 가능성이 크군요. 그는 즉시 설희를 찾아가 상황을 보고했다. 설희는 놀라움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으로 물었다. 그럼 결국 이건 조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우리가 입증할 근거를 찾아내야 합니다. 설희는 손을 움켜쥐며 말했다. 이번에도 진실을 파헤쳐야 해요. 그래야 더 이상 경채가 회사를 흔들지 못할 거예요. 이날 저녁 민두식의 집에서는 가족 회동이 열렸다. 경채는 당당하게 유언장을 꺼내며 아버지에게 말했다. 보시죠, 아버지. 이게 바로 아버지의 마지막 뜻 아닙니까? 아무리 이사회에서 저를 배신했다 해도 유언장 앞에서는 설희 씨가 버틸 수 없을 겁니다. 민두식은 긴 침묵 끝에 낮고 굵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래, 분명 내 필체 같군. 하지만 난 저런 문서를 남긴 기억이 없다. 순간 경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아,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직접 쓰신 게 맞잖아요. 그러자 민두식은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난 분명히 말한다. 저건 내 진짜 뜻이 아니다. 누군가 나를 팔아 거짓말을 꾸민 거야. 이 말에 가족들은 술렁였고 연숙은 세리를 감싸 안으며 불안한 눈길로 상황을 지켜봤다. 분위기가 험악해지자 경채는 마지막 발악처럼 소리쳤다. 아버지, 지금은 설희 씨한테 홀려 제대로 판단을 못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니면 민강 유통을 지킬 사람이 누굽니까? 저를 내치면 회사는 곧 무너질 겁니다. 하지만 민세리가 차갑게 끼어들었다. 언니 이제 그만해. 누가 회사 무너뜨렸는지 아빠가 모를 줄 알아? 쇼호스트 빼돌리고 매출 조작하고 다 언니 짓이잖아. 이 말에 경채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가족들 앞에서 세리의 직설은 날카로운 칼처럼 박혔다. 그날 밤 경채는 홀로 방에 앉아 유언장을 들여다보며 분노에 떨었다. 다들 날 버려도 좋아. 하지만 이 문서만 있으면 설희 넌 끝이야. 그러던 중 김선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경채 씨 큰일 났습니다. 문태경이 뭔가 알아낸 것 같아요. 법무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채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더니 서류를 움켜쥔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안 돼, 절대 안 돼. 이건 내 마지막 카드인데. 같은 시각 문태경과 설희는 은밀히 회의실에서 만났다. 사장님, 원본이 따로 있을 겁니다. 우리가 그걸 찾지 못하면 여론은 경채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설희는 눈빛을 반짝이며 대답했다. 그럼 찾으면 되죠. 이번엔 절대 질 수 없어요. 내 자리를 그리고 우리 세리의 미래를 위해서. 두 사람의 결심은 더 단단해졌다. 이제 이 싸움은 단순한 권력 다툼이 아니라 진실을 향한 마지막 전쟁이 되어가고 있었다.